정숙은 불안불안했고 경식은 현장에서 잡혔지만 발뺌. 그들은 정숙의 편을 그 입 닥치라고 이 변태 새끼야. 슬금슬금 로맨스 시동. 칠 회 정숙은 피해자. 경식 응징하고 도현 도우러 나선다. 아내를 위한다며 방판을 요청해놓고 정림이는 보이지도 않고 학창시절 정숙을 좋아했었다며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경식. 정숙은 불안불안했고 자신에게 손대려 한 게 확실시되자 급히 그곳을 빠져나가려 했다. 하지만 경식의 집은 외딴 곳이었고 도망쳐도 쫓아오면 다시 붙잡힐 위기에 놓이는데 끌려가 겁탈을 당할지도 모른다며 겁에 질려있던 순간 도현이 나타나 구해준다. 동네 아줌마들이 하는 수다를 우연히 듣고 혹시나 위험할까 왔는데 예상이 맞았던 것. 경식은 현장에서 잡혔지만 발뺌하고 도현은 피해자인 정숙과 대면해봤자 정숙에게 좋을 게 없어 서면으로 수사하고자 한다. 심리적 안정이 필요하다 생각했던 도현의 예상대로 정숙은 방판이 이용당해서 일을 하는데도 조금씩 주저하고 있었고 도현이 피해자 조사를 하려 하자 무엇보다 마을에 자신의 얘기가 알려지지 않게 해달라 한다. 정숙의 바람과 달리 결국 마을에 소문이 퍼진다. 경식의 엄마가 억울하다며 마을 사람들에게 탄원서를 써달라 부탁하고 다녔고 가만히 있던 피해자 정숙이 억울하게 된 상황. 그럼에도 정숙은 논란의 중심에 서기 싫어 아무것도 안 하고 주저하고 있었는데 도현도 그렇고 민호도 영복도 잘못한 게 없는데 왜 피하냐며 정숙에게 용기를 줬다. 그래서 방판 시스터즈와 함께 진술하러 경찰서로 향하는데 아줌마들이 경식에게 유리한 진술을 했을 거란 예상과 달리 그들은 정숙의 편을 들어주고 있었다. 파는 물건이 좀 그렇다는 거지. 정숙을 싫어하는 건 아니라는 것. 그 와중에 경식은 끝까지 뻔뻔한 채로 웃어 보이고 정숙은 발끈하여 닥치라며 주먹으로 냅다 머리통을 내리쳤다. 그 입 닥치라고 이 변태 새끼야. 정숙은 도현이 찾는 엄마인지 도현을 발견한 사람인지 찾는 걸 도와주겠다 하고 도현은 괜찮다 했지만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은 정숙이 도움이 안 된다면 내치라며 진심으로 나서자 도현도 알겠다며 받아들인다. 그날 밤 잠든 도현은 얼굴 없는 엄마와 마주하는 악몽을 꾸며 놀라 깨는데 도현의 집에 수첩을 두고 가 찾으러 왔던 정숙을 본 도현은 놀란 마음에 그녀를 끌어안았다. 슬금슬금 로맨스 시동 거는 중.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